대체 몇 년 전으로 돌아간 가격일까요? 맛도 맛있지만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누릴 수 없는 가격으로 가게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답니다. 몰려드는 손님 덕에 매일 아침 두 손 무겁게 들어오는 계란. 계란만두 사십 년 내공의 주인장 손에서 무서운 속도로 정확히 깨져갑니다.
계란 껍질을 보지도 않고 던지시는데 다 꼴이 하네요.
거리가 가깝잖아. 거리가.
아, 하루에 쓰시는 계란 양은 얼마나 돼요? 판수로 하면?
응? 판수로 하면 주말에는 한 스무 판?
네. 스무 판이요?
예.
그러면은 계란이 육백 개네요?
육백 개죠?
음, 육백 개면 만두로만 치면 삼백 개가 나가는 거잖아요.
아, 그래요? 몰라. 계산 안 해봤는데.
계란 깨느라 정신없는 주인장 대신 만두소에 들어갈 당면을 삶는 건 남편의 몫이라고요. 이 집 계란만두의 핵심 재료로 이 당면이 좀 특별하답니다.
이거는 저기 뭐야 전문 가루가 작게 들어 부드러운 우리말 쓰는 부드러운 당면이야.
시중에 파는 일반 당면의 경우 전분이 많아 계란과 잘 섞이지 않는다고요. 그래서 계란만두에 알맞은 당면을 공장에서 직접 납품받아 온답니다. 계란만두는 굽는 과정도 특별하다는데요. 삶은 당면 한 줌을 먼저 깔아준 후 그 위에 계란 두 개를 깨뜨려주고 부드럽게 퍼지도록 휘저어줍니다.
아.
마지막으로 밀가루 반죽물을 올려 골고루 퍼뜨려주면 끝!
와, 진짜 특이해요.
오.
그리곤 뒤집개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요.
오.
노릇노릇 익기만 기다리면 계란만두 완성!